안녕하세요. 씹어먹는 일본어, 일본어 기본 패턴 50. 드디어 50일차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셀프 토닥토닥 해주시고요. 오늘은 모모 밖에 없다, 모모 식가 나이 라는 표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현은요, 좁은 범위나 한정된 선택지를 강조하면서 현 상황에서의 제약이나 한계를 드러내고자 할때 사용됩니다. 식가와 부정형 나이를 함께 사용하고요. 한정의 다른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뭐뭐답게, 뭐뭐뿐이라든가, 뭐뭐이외에 없습니다. 라는 표현인 나니나니가이니, 나니나니아이마생이라는 표현이라든지, 무엇무엇에 한정되어 있다 라는 뜻인 가기라레테이루 라는 표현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일단 시가 나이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여기서 시가 나이라고 딱 못박아 뒀지만 시가 뒤에 나이가 바로 붙을 수도 있고요. 시가 플러스 나이 형태인 동사가 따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 차이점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게요. 접속 형태는요, 명사 플러스 시카나이 혹은 동사의 기본형 플러스 시카나이 숫자 단위 시카나이인데요. 만약에 시카 떨어지고 그 사이에 동사가 들어간다. 그러면 그 동사는 부정형이 돼야 됩니다. 그 자세한 예시는 이따 예문을 통해서 확인하도록 하고요. 단어부터 한번 볼게요. 아르크 걷다이고요. 가까르 걸리다, 요르 밤 괄호가 하나 빠졌네요. 그리고 야채는 야사이 다베르 먹다, 야르 하다, 스루랑 같은 뜻입니다. 그리고 미세 가게, 요약 그 예약 하이레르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약속 그 약속, 시간 시간입니다. 이 단어들을 통해서 위에 문장을 한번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걸어서 10분밖에 안 걸려라고 한다면 걸어서는 그대로 쓰면 됩니다. 아루쿠이기 때문에 아루이때 10분밖에 쥣분 시카 안 걸려. 카카루 부정했기 때문에 카카라나이요라고 했습니다. 시카나이가 붙으면은 앞에 동사의 기본형이 오지만 사이에 동사가 들어갈 때는 부정형이 된다라고 할까 말씀드렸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0분 시각 그리고 동사의 부정형인 가까라 나이라고 했고 끝에 요를 붙였네요. 이1 0 분밖에 안 걸린다는 이 사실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나봐요. 그래서 아이때0분 시각 가까라 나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2번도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밤에는 야채밖에 안 먹어요.라고 한다면 밤에는 유루와 야채밖에 야사이시가 안 먹어요. 이기 때문에 다베나이 부정형이 들어갔죠. 다베나인데스. 여기서 은데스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사실을 설명할 때 쓰는 은데스입니다. 그래서 고기 좀 먹어 밤인데 고기 좀 먹어라고 했을 때아 나는 밤에 야채밖에 안 먹거든요. 이렇게 이유를 설명할 때 은데스를 붙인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요루와 야사이 시카 답베나인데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3번, 하기 싫은데, 할 수밖에 없어 하면, 하다, 야루 동사를 일단 쓰고요. 그리고, 하기 싫다. 그러면, 야리따꾸 나이. 싫은데, 이기 때문에, 케도를 썼습니다. 그래서, 야리따꾸 나이, 케도. 할 수밖에 없어. 라고 한다면, 야루, 시카 나이. 동사의 원형 그대로 뒤에 시카 나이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연결해서 읽어볼게요. 야리타크 나이게도 야르시카 나이 이런 표현을 쓰시면 됩니다. 나온 김에 기본형 플러스 시카 나이도 좀 들어볼게요. 만약에 어차피 늦었어요. 그래도 제출해야 될것 같아요. 선생님한테 메일을 보내야 될것 같아요. 그러면 오그르시카 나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뭔가를 버려야 될 때도 스테르시카 나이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겠죠. 시카 나이가 뒤에 붙여서 나온다면 그 앞에 동사의 기본형이 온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4번. 이 가게는 예약한 사람밖에 들어갈 수 없어요. 라고 한다면 이 가게는 고노미세와 예약한 사람 요약시다시도 시가 들어갈 수 없어요. 천천히 해볼게요. 하이루가 들어가다입니다. 근데 하이레루 하면 들어갈 수 있다죠. 하이레루의 부정형은 그렇죠 하이레나이입니다. 거기서 이제 들어갈 수 없습니다까지 가면 하이레마생이라고 하면 되죠. 그래서 요약시다 히토시가 하이레마생 들어갈 수 없어요라는 표현이 됐습니다. 연결해서 읽어보면 고노미세와 요약시다 히토시가 하이레마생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일본에 의외로 작은 가게들이 이렇게 예약 손님만 받는 곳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려다가 몇번 거절당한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표현도 자주 쓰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5번도 한번 볼게요. 약속 시간까지 앞으로 한시간 밖에 없어요. 라고 하면 약속 시간까지 라고 하면 약속 끊어지 깡마대 앞으로 아또 한 시간이라고 하면 이지지깡이라고 하면 되죠. 그리고 시간아이의 표현을 그대로 쓰면 되는데 시간밖에 없다가 아니고 없어요이기 때문에 시가아리마생이라고 썼습니다. 연결해서 읽어 볼게요. 약속은 오지깡마데 아토 이지지깡시가아리마생 이렇게 표현을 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드리면요. 명사 그리고 숫자 단위 플러스 뒤에는 시카나이 그대로 붙이면 되고요. 그리고, 동사가 이렇게 붙을 때는요, 동사의 기본형, 뒤에는 시카 나이, 혹은 시카 동사 부정형 나이 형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동사 부정형이 가운데 비집고 들어가는 이 형태가 좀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부정형을 알고 계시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여기서 숫자 단위 플러스 시카 나이에 대한 예문도 들어드릴게요. 만약에 두 개밖에 없어, 그렇게 한다면, 니코 시카 나이, 혹은 구타츠시카 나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혹은 나에게 남은 기간이 2개월밖에 없다. 그러면 니까게츠시카 나이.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웠던 문장 다시 한번 같이 연습해 볼게요. 1번. 걸어서 10분밖에 안 걸려. 하루 이때 1 0분 시카 가까라 나이요. 2번. 밤에는 야채밖에 안 먹어요. 요루와 야사이시가 타에나인데스 3번. 하기 싫은데 할 수밖에 없어. 야리다くないけどやるしかない 4번. 이 가게는 예약한 사람 밖에 들어갈 수 없어요. この店は予約した人しか入れません. 5번. 약속 시간까지 앞으로 1시간 밖에 없어요. 약속の時지まで마と 아토 이し지ありません마지 문장을 만들어봤습니다. 이번엔 한국어만 읽어드릴게요. 같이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1번, 걸어서 10분밖에 안 걸려. 2번, 밤에는 야채밖에 안 먹어요. 3번, 하기 싫은데 할 수밖에 없어. 4번. 이 가게는 예약한 사람밖에 들어갈 수 없어요. 5번. 약속 시간까지 앞으로 1시간밖에 없어요. 네, 잘 연습해 보셨나요? 저는 오늘 강의를 준비하면서 보니까 4번의 예약한 사람밖에의 표현인 요약끄시다 히도시까. 이 부분이 잘 발음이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천천히, 빠른 것을 원하는 게 아니고 정확한 표현을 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요약끄시다 히도시까. 이렇게 천천히 발음해 보시면서 같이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와, 이제 패턴 씹어먹기 또 실력 점검. 시카나이드스네. 이두 개만 남았네요. 오늘은 그러면 패턴 씹어먹기 7번에 대해서 힌트를 드릴게요. 그러면 어제 30분밖에 공부하지 못했어요 라고 하면 맹교스루입니다. 근데 공부하지 못하다 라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맹교, 네키루, 네키나이를 활용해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50일 강의도 여기서 마무리를 하게 됐는데요. 시즌 17을 신청해 주신 여러분들과 같이 일본어 공부를 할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매번 느끼는 거지만 여러분의 질문에서 그리고 여러분의 오타 지적에서 여러분들의 애정을 느끼면서 <laughs> 준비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과 그리고 돌발스러운 변수에도 같이 50회까지 강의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중간에 띄엄띄엄 하셨던 분들도 그리고 꾸준히 하셨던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마음을 담아서 더 진심으로 말씀드릴게요. 미나상 우츠카레 사마데시다. 아리간도 고자이마시다.